여기서 제가 지면은 이제 쪽팔리는 거죠?
당연하지.
<laughs>
안 할 거예요.
역시 청춘이란 모르십니까, 형님들? <laughs>
야, 우리 디모인, 우스터, 민호 요렇게 왔는데. 상대편
테라나.
B캐 가가지고 B 가가지고 구축 따고 시작하시죠, 저희.
아, 근데 식스는 싫은데. 재밌네.
전 함대 해당 지역을 점령하라. 행운을 빈다. 행운을 빈다.
맥심형, 이거 보셨죠?
어,
이거. 그 미끼.
어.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야, 테란이 혼잔데 미끼를?
그래서 다 알려주잖아요, 지금.
어? 야, 그냥 서로 항모니까 딜 좀 하고, 가로.
그러다 abusing 나면 어떡해요? 신고받으면.
아니야.
아, 오케이. 그게 아니죠. 여러분, 오해입니다. 그런 게 아니라, 그러지 않기 위해서.
누가 녹화 중이에요?
어,
폐를 끼쳤군. 잘했다.
아, 이거 지우시면 되죠, 그냥. <laughs>
예.
티야, 디모인이 계리 연막.
아, 기어리 연막이다. 팬터마, 니꺼, 아, 마이크 너무, 너도 마이크 사라.
네. 잠시만요. 저 마이크 이거 핸드폰으로 하는 거라서 이상 없을 텐데?
아니, 막 찢어지는 소리 엄청나. 막 뒤질 것 같아.
아, 진짜요? 잠깐만요. 그럼 뮤트를.
아니, 근데 난 소리 안 나는데 깨끗한데?
그러면은 일단 게임 소리 좀 줄이고.
오팔로 한 방에 보낸다.
이게 뭐라고 긴장되냐.
걸려라.
맞아라! 아마로비 맞아라! 한놈 발견? 뭐야, 발견이.
안 보여, 안 보여.
어, 고폭이야.
어, 레이더 켰어. 좆됐다.
민호 확인.
파이어, 버바로.
가라, 버팔로.
어, 아, 괜찮습니다, 형님.
Sorry, sorry, sorry. 비 먹었네.
오케이. 버팔로 죽었고.
오예, 민호 시타.
거기 있었어.
어이씨, 어디까지 쏠라 그래, 저거. <laughs> 에너리, 칼라리. 예.
연습하고 콜
얼마 보더라, 근데. 죽이라, 죽이라. 그거 어딘데?
아고스 쏘고 싶다. 비스, 비스, 비스. 아, 비스 옆구리.
옆에 디모이, 디모이, 우측에 디모이.
우측 디몬 확인.
집어넣어야 돼.
아, 알저스네.
오케이, 21, 12 들어갔고.
어, shut fuck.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리라고. 그만 때리라고, 이 자식들아.
어이, 뭐야, 이거.
지원을 요청한다.
야, 플래처 들어가서 마 잡아버려라. 와, 씨발, 정신.
전 함대 목표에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전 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아, 디모이 나왔다. 아, 씨.
주포 침묵은 안 돼요, 저는.
아, 아프다.
고문화.
기어링 온다, 기어링 온다. 아, 우리 기어링 4대 걸렸나? 좋겠네. 아이, 참.
에, 민호한테 걸렸나 보네요. 아니면 디모인이거나. 아, 앞쪽 섬에 붙어야 되겠다. 아, 좌우도 있어, 씨.
아우. 자, 녹여, 녹여, 녹여.
아, 던지네.
이게 조심하라고.
아니, 이래 들어왔는데, 와, 이 뒤에서 뭐 하지, 얘들?
<laughs> 이제 들어오네.
다 죽고 난 다음에 들어오면 뭐해, 두 대가 터지고. 아, 생각이란 걸 안 하나? 아, 순양함들이 앞에서 계속 맞아주고, 이제 들어가면은, 아,
예, 우리 플레이.
오예, 보라돌이 만들었다. 핑크, 핑크! 핑크! 나이스 핑크!
아,
해결했습니다.
아, 진짜 핵 병맛들, 진짜.
차파지 마. 아사시오 좀 뭐해.
전방 어뢰 접근.
흑놈이 근처에 있나 보다.
어뢰 정면 출현. 전방 어뢰 접근. 화재 발생.
아, 뭐 후타 같은 소리 하고 있노.
어뢰 정면 출현.
아하, 맞다이 시작한 거야. 소나 그래 안 되나?
근데 이 자식아.
어머나 세상에.
와, 시급했다.
아, 역시 S6는 세다.
뭐야, 져?
네?
졌어?
아니요. 게임은 이겼는데 초기 싸움 졌는데 일은 제가 이겼어요.
키 전화면 어려 맞겠는데.
비슷비슷하네. 한 번 더 가시죠.
앞에 우스터, 우스터.
이거 테란이한테도 대공 주면은 제가 질 수도 있겠는데요?
너 져.
테란이 잘하더라니까?
네.
너도 못하는 건 아니야.
약하다, 약하다, 포가. <laughs> 제갑이. 어?
각 세우면 안 맞아요, 이거. 각 세우면은.
이거 그냥 단순히 맞다이 치면 제가 져요.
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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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
더블킬.
힘든. 8티 한번 하실래요?
우스터 빠르다. 어래, 어래, 어래. 우측 어래.
안 되고.
아유. 아니, 살짝 피해가지고 우측 어래 뿌려버리지. 아까 우측 어래 뿌렸었나? 아, 아깝다. 있었으면 살짝 피해가 뿌려버리고,
좌측을 뿌리시지. 미노타한테 좌측을 해. 네.
그럼 완전히 돌려야 되네.
잠깐만.
아, 개똥 쌌다. 아,
오케이.
혹시 깜짝이야.
몇만 했노? 몬티야?
5만이요.
와, 유니컴이네. 나 2만이다. <laughs>
<laughs> 아, 진짜 우스터 타고 싶다.
지대로다.
여기서 탱크 걸리면 웃기겠다.
아, 우리 저 B 갔다가 B로
연계 플레이가 돼야 되는데 애들이 연계 플레이가 안 돼. 아, 진짜. 미친 씨 소모되고 난 다음에 올라오면 뭐해. 아, 진짜.
쇼카쿠.
야마토 봐요, 지금 야마토. 보라돌이 저 핑크핑크 된 놈. 다시 빼고 있잖아.
<laughs>
이 미친 새끼 뭐야, 이거.
저 스타사.
네.
전방, 서로 교체할 때 쐈는데, 원체 포 구경이 치다 보니까 그냥. <laughs>
난 대공 필요 없어.
네, 이번 판은 클리브랜드만 조심하면 되는데.
아.
아, 저쪽에는 오스터 있고요.